자, 오늘 에버튼을 만나는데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요, 저번에 사 대 영으로 이겼거든요. 책님 가볼게요. 책님 오늘 맨유 대 에버튼, 에버튼 대 맨유. 오늘 맨유가 이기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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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구나 주말이. 자, 경기 시작했네요. 아니, 뭐예요? 오, 아니, 뭐하는 거예요? 좋아요, 좋아요. 아, 해봐요, 해봐요. 아, 너무 아깝고요. 너무 아깝고요. 어, 안 돼요. 막아야 돼요. 큰일 나요. 안 돼요. 좋아요. 맥과이어. 너무 좋은 수비였어요. 우당탕탕 하면 안 돼요. 당하면 안 돼요. 우당탕 당하면 안 돼요. 제가 우당탕 당하면 안 됐짠 됐잖아요. 아니, 볼을 무슨 방방 뛰듯이 하네. 아니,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볼을 왜 방방을 타는 거예요? 아니, 볼 처리를 제대로 하면 됐잖아요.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 오 아닌가요? 아니, 옷 같은데요? 꼬리, 아, 아모림 욕하지 마세요. 전 아모림을 믿고 있어요. 아이피 잠시 풀고 지금 기운, 기분 샤우팅 해달라고? 아, 진짜 존나 못해 진짜. 아니, 맨유, 아니 왜 이렇게 공격을 못하지? 아니, 왜 또 뺏기고. 집중을 해야 돼요. 집중을 안 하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안토니가 없어서라고요? 근데 안토니는 다시 돌아오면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오, 나, 나, 나. 잡아가. 오! 아, 뭐예요? 아, 진짜. 아, 뭐 하는 거예요? 메가이어 커브가 왜 이렇게 느려요?
뭐라고요? 빨래 개고 왔는데 이 대 영이라고요? 뭔 소리예요? 빨래를 개고 왔는데 뭔 이 대 영? 오! 아니 좀 잘 좀 막아요! 와, 다시 심장 진짜 쫄깃하게 하시네요. 자, 전반전 끝이 났는데요. 야, 이거 맞냐 이거? 오늘 맨유 경기 보고 있는데 맨유가 완전히 개판인데 이거 어떻게 생각해?
아, 또 그러냐? 요즘 경기력 진짜 심각하네. 수비는 구멍 뚫리고 공격은 답답하고 너도 답답하겠다. 에버튼한테 고전하는 거면 진짜 문제네. 강등권 싸우는 팀한테도 밀리는 거면 답이 없는데.
맨유 후반전 어떻게 될 것 같아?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는데 어떻게 될 것 같아?
솔직히 이 흐름이면 역전은 힘들 것 같은데.
챔님! 후반전에 맨유가 역전 하나요! 지미씨 사스컷! 지미씨 사스컷 후반전 시작됐네요! 가볼게요! 근데 진짜 대단한 게요. 와, 애슐리 형 은퇴 안 한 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아, 배가 많이 나오긴 했네요. 그래도 맨유 십오 등이 더 대단하다고요? 인정해요. 와, 나 호일룬이 몸싸움이 안 돼요. 등딱 안 돼요. 몸싸움이 안 돼요. 아, 내가 답답해 죽겠어요. 진짜로. 어? 어, 맨유 팬들 현 상황. 아따, 맨유 어떻게 되고 있지? 아니, 또 지고 있네. 또 지고 있어. 이, 이런다고요. 그 차도 오비 마틴인가 그 넣으세요. 아모림 감독님. 걔라도 넣어야죠. 아, 도루구 뭐예요? 드리블이 너무 길어서 뺏기는 거잖아요. 너무 성급해요 지금. 너무 성급하다고요. 오 나나나, 오 나나나, 오 나나나. 좀 더 앞에서 프리킥을 하지요. 자, 여기서 골 넣어야 돼요. 자, 한번 보여주나요? 넣겠냐고요? 넣으면 백 개 쏘세요. 못 넣는다고요? 백 개 쏘세요. 넣으면 천 개라고요? 제발 제발 넣어요. 골이네요. 골이에요. 골이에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골이네요. 자, 백 개 쏘시고요. 천 개 쏘세요. 야, 도망, 도망쳤나요? 아직 안 도망쳤죠? 자, 이 대 일입니다요. 자, 분위기 탔습니다요. 좋습니다요. 와, 좋아요. 자, 갑시다요. 자, 브루노 페르난데스. 좋아요. 자, 와! 골이네요! 우가르테 골이에요! 자! 골이에요! 우가르테! 자, 이 대 이 동점입니다요. 오, 좋아요. 오! 지르크지. 오, 폭풍 드리블 너무 좋고요. 자, 또 프리킥이네요. 야, 땀 맛이 너무 좋아요. 한 번 더 올려야죠. 한 번 더 바로 올려야죠. 바로 올려야죠. 한 번 더 바로 올려야죠. 핸들 아닌가요? 핸들이잖아요. 아니, 핸들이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씨. 오, 씨. 오, 씨. 나이스. 오, 나나나. 오, 나나나. 어? 아! 너무 아까워요. 아. 와, 씨. 저걸 막아버리네요. 좋아요. 역습이에요. 자, 가르나초. 가르나초. 가감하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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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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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때렸어야죠. 추가 시간 오 분이네요. 아니, 때렸어야죠. 오, 오, 오. 아, 뭐예요? 아니, 왜, 뭐 하는 거예요, 진짜? 아!
아, 지가 혼자 헛디뎌서 넘어졌네요. 지가 혼자 헛디뎌서 넘어졌네요. 이거, 이건 파울 아니에요. 이거, 이거는 페널티 아니에요. 이거는 페널티가 아니에요. 지가 이렇게 발을 이렇게 헛디뎌서 이렇게 넘어졌는데. 아, 주심 오래 보는데요. 아니, 근데 이거 아니에요. 이거는. 예! 이거죠! 바로 이거죠! 페널티 취소죠! 바로 이거죠! 나이스! 자, 해맑게 웃고 있죠? 예, 퍼기경 해맑게 웃고 있죠? 예, 좋아요. 정말 마음이 쫄깃쫄깃했습니다. 예. 자, 무승부. 아, 승점 일 점 가져갑니다. 와, 따. 좋아요. 자, 자, 오늘 소감 말할게요. 자, 왜 후반전에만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경기력이. 좀 좋은 경기력을 좀 갖췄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